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ESM 플러스에서 상품 2.0으로 상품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품 등록이 기존의 상품 등록보다 조금 더 편합니다. 여러 상품을 그룹으로 만들어서 기존 주문 옵션처럼 할 수가 있어요. 무료 호스팅과 공유 URL을 제공해줘서 다른 사이트에서 URL을 복사해서 상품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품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옥션하고 지마켓 같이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EMS 카테고리를 설정해 주시고요. 본인에 맞는 카테고리를 설정해 주세요. 그다음 샵 카테고리는 여기 보시면 미니샵 설정하는 게 있는데요. 미니샵 카테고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브랜드 제조사 상품 브랜드로 검색할 수 있고요. 상품명을 입력해 주세요. 길이가 50바이트를 넘어가면 안됩니다. 판매기간 설정해 주시고요. 모델명이 있으면 모델명을 검색하시면 되고요. 판매 가격, 주문 옵션이 있는 경우 여기를 선택해 주시고요.
재고 수량 설정할 경우 이걸 체크해 주시고요. 추가 구성 상품이 있는 경우 추가 구성 상품을 체크해 주시고 없으면 다음으로 갑니다. 다음 사은품 있으시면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인증된 사항이 있는 경우는 여기서 정보를 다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원산지, 다음 단계, 상품 사진을 올려주세요. 사이즈는 1000에 1000픽셀을 권장합니다. 그 다음 eBay 에디터로 상품 설명 등록. 이거는 저번 편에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어요. 상품의 상품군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 발송 정책은 관리로 들어가셔서 설정을 해주세요. 몇 시에까지 마감한다는 내용입니다. 배송 방법은 택배, 가구 같은 경우는 가구 직배송, 택배사 선택해 주시고요. 출하지도 관리로 들어가셔서 새로 설정을 해주세요. 주소하고 배송비 설정하는 겁니다. 다음 단계, 여기서는 특별하게 입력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 여기는 광고하는 건데요. 프리미엄 광고 날짜를 선택하시면 금액이 자동으로 이렇게 뜹니다. 광고하실 분들만 체크를 해서 광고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광고 프로모션에서도 카테고리 입찰 광고 금액이 나오는데요. 광고하실 분들만 선택을 해서 광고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등록하기. 등록이 다 됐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이제 그룹을 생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마스터를 하나 누르고 그룹 생성을 누르시면 이제 옥션 그룹명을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 왼쪽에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게 마스터가 됩니다. 밑에 같이 그룹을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등록.
옥션하고 지마켓 따로 해줘야 됩니다. 그다음 지마켓. 지마켓은 다른 상품으로 해볼게요. 그룹에 추가, 등록하기. 등록이 됐고요. 그룹이 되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상품을 하나 눌러볼게요. 자, 등록이 되었는데요. 아까 그룹으로 지정한 게 상품의 옵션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다른 제품들 있으면 계속 입력을 해주시고 추가로 그룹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편에는 상품 송장 출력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